생명체가 물, 공기, 빛 등 외부 환경 요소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하나의 시스템을 이루는데 이것을 생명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세포는 이러한 생명 시스템의 구조적, 기능적 단위입니다. 다세포 생물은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가 모여 조직을 형성하고 여러 조직이 모여 기관을 이루며 이 기관들이 모여 생명활동을 수행하는 개체가 됩니다. 세포의 소기관 중 단백질 합성과 관련된 것으로는 핵, 리보솜, 소포체, 골지체가 있습니다. 핵은 가장 큰 세포 소기관으로 핵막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세포에는 다양한 단백질을 만들 수 있는 유전 정보가 담긴 디엔에이가 있어 생명활동의 중심이 됩니다. 소포체는 핵막이나 세포막과 연결되어 세포 내 물질 이동 통로 역할을 하며 리보솜에서 합성된 단백질을 골지체 등의 세포 내 다른 부위로 운반합니다. 리보솜은 알갱이 모양이며 디엔에이의 유전 정보에 따라 단백질을 합성합니다. 골지체는 소포체에서 운반된 단백질이나 지질을 변형하여 적절한 장소로 운반하거나 세포 밖으로 분비하는 작용을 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유기물을 분해하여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 에이티피를 생산하는 세포호흡이 일어나며 자체 디엔에이와 리보솜이 있어 자기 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엽록체는 식물세포에만 존재하며 빛 에너지를 흡수하여 포도당과 같은 유기물을 합성하는 광합성을 합니다. 액포는 주로 식물세포에 발달하며 물, 양분, 당류, 색소, 노폐물 등을 저장합니다. 세포막은 세포의 형태를 유지하고 세포 안팎으로 물질이 출입하는 것을 조절합니다. 세포벽은 식물세포의 세포막 바깥에 있는 두껍고 단단한 막으로 세포를 싸서 보호하고 세포의 모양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 소기관의 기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